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열한 번째 우리 수업에 골프 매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골프는 매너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다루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필드를 가게 되면 기본적인 매너를 모르고 이렇게 행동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라운딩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골프 매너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은 그 첫 번째가 티박스에서 티를 꽂는 그 위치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가 이렇게 티박스가 있으면 조금 더 앞으로 가기 위해서 티박스 앞쪽으로 티를 꽂는다든지 하는 행동들은 사실은 페널티를 먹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티를 꽂을 때는 반드시 티박스 안쪽으로, 이, 이 티, 티박스라는 게 이렇게 우리가 하얀색 내지는 빨간색 그게 꽂혀 있으면 그 사선을 그었을 때 절대로 그 앞으로 나가지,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반드시 그 안쪽에서 해주시고, 자, 두 번째는 드라이버를 쳤는데 너무 잘 날아갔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가보니까 디봇 자국 안에 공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아, 그래서 가서 옆으로 발로 툭 차고 싶고 페어웨이 쪽으로 꺼내고 싶고 하는 욕심이 들 텐데, 이때 자기 양심을 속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골프는 그 디봇 자국 안에서 샷을 해야 돼요. 그 자기 양심을 이렇게 속이는 행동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페어웨이에서 샷을 했어요. 그러면 이 디봇이 생기게 마련이에요. 그러면 잔디가 앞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나간다든지 하면은 내가 다른 상대방을 위해서 그 디봇 자국을 메꿔주는 것도 자기가 할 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그 다음 겪는 게 뭐냐면, 음, 샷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내가 상대방들이 내가 샷을 하는 앞쪽에 이렇게 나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상대방에 대한 굉장히 큰 결례입니다. 이런 결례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앞쪽에 있다면 우리가 이렇게 옆으로 비껴서 준다든지 해서 상대방이 샷을 하는 눈에 동반자가 들어오지 않도록 반드시 그런 어떤 기본적인 매너를 지켜줘야 됩니다.
다음은 지난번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우리가 사실은 어, 골프는 동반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동반자하고 같이 골프를 치러 나갔을 때 상대방을 이렇게 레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레슨은 그 상대방이 배우는 곳이 있을 거예요. 거기 가면 결국은 프로들이 다 레슨을 하기 때문에 어, 상대방을 레슨할 게 아니라 조그만한 어떤 어, 잘못이 있다든지 하더라도 조금 이렇게 이해해 주는 마음, 또 어, 좋은 샷이 나왔을 때 격려해 주는 마음, good shot 하는 어떤 그런 격려해 주는 마음들을 얘기하는 게 상대방에 대한 굉장히 큰 어, 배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다음은 벙커예요. 우리가 샷을 했을 때 사실 벙커에 들어가면 굉장히 난감합니다. 누구나 다. 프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난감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샷을 벙커 안에서 하고 나면 벙커 정리하는 습관을 반드시 들이셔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다 보면 벙커 이렇게 샷 하러 가보면 발자국도 많고 정리를 안 한 게 너무 많아요. 실제로 가보면. 근데 그런 것들이 어 우리가 샷을 하고 난 상대방에 대한 배려로 내가 깨끗하게 정리하고 나온다면 아마도 어 같이 라운딩하는 캐디분이 우리한테 훨씬 더 잘할 거예요. 매너 있다고 판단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꼭 지켜줘야 됩니다.